음.
탄핵시켜 죄송합니다.
음.
그래서 이재명 같은 자가 우리나라의 대통령 자리에 앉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것부터 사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과 문제가 당내에 지금 어, 여러 논란이 있어요. 어떻게 보세요? 물을 드시고 이제 <laughs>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계엄 사과 꼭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절대요?
어, 제가 지금 오기 전에도 오늘도 페이스북이나 지금 어, 스레드나 인스타에 게시물을 올려놓고 왔는데 뭐 그걸 그냥 차라리 띄워주시는 것도 제 입장에 가장 가까울 것 같다라고 생각됩니다만은 어, 네.
예. 예. 지금 뭐 화면에 나오긴 합니다만은.
네, 그냥 저게 그냥 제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사과를 안 해서 진 것이 아닌데 왜 계속 사과를 해야지 된다라고 하냐.
음.
사과 지금 하자라고 주장하는 분들 지금 충분히 했잖아요. 이때까지 했잖아요. 계속 했잖아요.
예. 어허.
언제까지 할 건데요?
아.
그 사과하는 목적이 뭔데요?
어.
사과는 목적이 있어야죠. 진짜로 미안하다고 생각하는 구간이 뭐예요 도대체?
네. 어허.
뭘 미안해하는 거예요 도대체?
어허.
어떤 구간을?
어.
어떤 구간이 미안해서 계속 하재요.
어.
본인들 그 얄량한 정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자는 겁니까? 그러니까 제가 묻는 거예요.
예.
어, 왜 하자고 하는 것이냐 이거를.
음.
무엇을 위한 사과냐. 아니면 지금 내란 수사를 피하기 위해서 지금 본인은 사과하겠다라고 하는 거냐.
어.
야, 나까지 내란 수사 받을까 봐 겁나니까 나는 사과해야지라고 하는 거야.
예.
왜 하겠다는 거냐 사과를.
음.
우리 지지자들 분한테 먼저 사과를 해라. 우리 지지자들한테, 우리 국민들한테.
아.
우리 국민들께서 뽑아주신 대통령을 두 번이나 탄핵시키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
우리가 단결만 했어도 탄핵 소추 안 됐을 텐데 우리가 우리 손으로 탄핵 소추시켜 죄송합니다.
음.
탄핵시켜 죄송합니다.
음.
그래서 이재명 같은 자가 우리나라의 대통령 자리에 앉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것부터 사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뭘 사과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 사과해서 이긴 적이 있어요? 사과해서 못 이깁니다. 사과랑 굴종이랑 차이를 이해하셔야죠.
예.
지금 이거 사과 아니에요. 굴종이에요.
어허.
그 민주당이 지금 대한민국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보십시오. 지금 민주당이 지금 사람들의 인권을 무너뜨리고 있고요.
음.
자유를 무너뜨리고 있고 대한민국 법치를 무너뜨리고 있고 대한민국의 지금 국회 의회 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있고 시장 경제를 무너뜨리고 있고 대한민국 경제 작살내고 있고 하물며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수백 수천 명이 캄보디아에 잡혀있는데 구조조차도 안 하고 있고 중국인에게 문 활짝 열어서 대한민국이 살해 협박까지 살해 위협까지 느낀 나라를 만들어 놓고 민주당한테 사과를 촉구하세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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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이런 민주당한테 사과를 촉구하십시오. 국민들을 위협에 빠뜨리고 대한민국 위협에 빠뜨리고 있는 국민들에게 사과하라고, 민주당이 사과하라고 이거 촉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지금 사과할 때가 아니라 사과할 때가 아니라 정말로 사투를 벌여야 될 때라고요. 사투를 벌여야, 목숨 걸고 싸워야, 목숨 걸고 싸워야 될 때지 어떻게 사과를 할 때입니까?
사투.
어, 그리고 뭘 사과해야 되는지 목적이라도 분명히 하십시오.
아.
무엇을 사과해야 되는 것인지.
음.
대체 무슨 사과병 걸렸습니까? 이런 사람들 진심으로 사과하지도 않아요 또.
음.
그리고 이 사과하시자는 분들 지금 장외투쟁 한 번이라도 나오셨어요?
어.
한 번이라도 나오신 분 있어요?
음.
나와서 최선을 다해서 싸워보신 다음에 사과하세요?
음.
싸움만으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 사과라도 합시다라는 말을 하려면 나와서 투쟁이라도 한번 제대로 참석하셨어야죠.
음.
제대로 싸워보셨어요? 지금 지도부가 하자는 대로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욕먹는 거 아닙니까? 보수 지지자들도 떠나는 거 아닙니까? 떠나지 마세요. 보수 지지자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예.
이런 분들 때문에 떠나시면 이런 사람들 목소리가 커지는 겁니다.
아.
더 안으로 들어오세요. 국민의힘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음.
밖에서 지금 국민의힘 싫어, 뭐 싫어 하시지 마시고 국민의힘으로 들어오셔야 이런 사람들이 지금 힘을 쓰지 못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예.
네.
아, 사과가 아니라 사투를 해야 될 때다.
네.
어둠을 어, 지나 미래로님께서 슈퍼챗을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어둠을 지나 미래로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사과는 절대 하지 마시길, 당원의 자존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네요.
그리고요, 여기 왜 계속 당대표한테 사과하라고 무릎 꿇으라고 합니까? 우리가 무릎 꿇은 적 많잖아요. 무릎 꿇었을 때 이겼어요. 그분들 지금 아직 정치권에 남아 계세요? 그 당대표한테 계속 무릎 꿇으라고 하지 마십시오. 당대표는요, 이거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맨날 여기 정치인들이 레토릭으로 저희가 종입니다, 종입니다. 그 사람들이 종 노릇하는 거 보셨어요?
어허허.
그 사람들이 종이 아니라요, 유권자들의 대표예요.
예.
유권자의 손으로 뽑은 유권자의 대표입니다.
네.
우리 당원의 대표라고요.
아하.
대표에 우리 당대표를 무릎 꿇리는 거는 우리 유권자들을 무릎 꿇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우리 지지자를 무릎 꿇리는 거랑 똑같아요.
음. 어.
어떻게 대표한테 계속 사과하라, 반성하라, 무릎 꿇으라를 강요를 합니까?
아하.
이거는 지금 우리 지지자들한테 무릎 꿇으라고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음.
그렇게 꿇고 싶으면 본인들이나 꿇으세요, 가서.
아. 체제 전쟁을 꺼내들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이번 지방선거, 내년 지방선거는 체제 전쟁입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세요, 이거는요?
저는 지금 이걸 일월 사일부터 얘기했지 않습니까? 체제 전쟁이라는 말을
일찍부터 사실 말씀을 하시긴 하셨었어요.
계엄 이후에 정치인 중에서 가장 먼저 쓴 사람이 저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이것 자체도 체제 전쟁인 거 보여야 돼요, 정치인들한테.
예.
이게 어떻게 안 보입니까?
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깨지고 있으면 이거 체제 전쟁이죠.
네.
누군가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깨려고 하고 있고 누군가가 이 깨려는 세력들과 싸우고 있으면 이게 전쟁 아닙니까?
음. 예.
지금 체제 전쟁인 거예요, 실제로.
아, 이미?
이미 전쟁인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깨트리려는 좌파 세력들이 있는 것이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려는 지금 보수의, 너무 안타깝습니다만 보수의 일부 세력이 있는 것이다.
예.
자, 그럼 이 싸움이 이뤄지고 있는 현장이라는 겁니다.
음.
자, 여기에서요, 지금 무엇이 먼저인지 생각해야죠. 진짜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집니다.
예.
네, 내년 지방선거 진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걸고 하는 체제 전쟁이라고 보셔야 돼요.
아하.
내년 지방선거에서 지면 대한민국 무너집니다.
아.
국민의힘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국민들이 무너집니다.
예.
네, 그래서 꼭 이겨야 되는 싸움입니다. 이게 이길 수 있냐 없냐가 아니라 이겨야만 되는 싸움입니다.
아.
근데 어떤 사람들이 전쟁을 앞두고 적군들한테 무릎부터 꿇고 시작을 합니까? 전쟁을, 싸움을.
어. 예.
그리고요, 이게 사과하면 사과의 의도나 제대로 전달되겠어요? 여기에 만약에 사과문을 읊었다고 칩시다.
예.
레거시들이 그거 전문 실어줍니까?
어허.
레거시가 쓰고 싶은 대로 국민들이 그 의미를 해석할 겁니다.
예. 어.
이거 조롱받게 될 거예요.
예.
이 사과조차도 조롱받게 될 것이고, 그리고 사과하는 순간 십이월 삼일은 좌파 세력들의 행산날이 될 겁니다.
음흠.
매년 중요한 행산날로 변질되게 될 겁니다.
이미 뭐 국회의장을 비롯해서 국회에서도 다크 투어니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그날 뭐 행사를 하고 이후에도 프로그램도 만들어 놨더라고요.
네. 이런 일이 생길수록 보수를 지지하시는 분들은 국민의힘으로 들어와 주셔야 됩니다.
어.
그래야 이런 꼴 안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아.